선거운동복과 운동화를, 운동화를 우리 서학민 선거운동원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.
내란은 우리 사회를 극단의 분열과 갈등으로 몰아넣어서 대선 후보가 방탄복을 입고 유세를 해야 하는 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
생생한 현실을 만날 수 있는 곳이 우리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입니다. 시장 대통령이 돼야 되겠다. 민생 대통령이 돼야 되겠다. 또 경제 대통령이 돼야 되겠다.
여기서 여기서 나 예, 맞아요. 제가 오늘 어, 선거운동 개시와 함께 이곳 여수 어, 산단으로 온 이유는 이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이 여수 석유화학단지의 공장과 그 안에서 일하시는 노동자분들처럼 밤새도록 뛰면서 대한민국을 위한 해법을 찾는다는 결기로.